봄처녀농장 오월 이십삼 일 안개가 꽉 끼어 있는데 어, 오늘은 이제 고구마 순 시장에서 또 한 단 사온 거를 마저 심을 예정입니다. 또 주위에 요것저것 또 심어 놓고 고구마도 잘 자라고 있고 꽃도 잘 크고 있고 오월은 계절의 여왕입니다. 역시 감자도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. 저 너머 블루베리도 자라고 있고요. 새로 심은 수세미, 우리 고라니 망 사이에 두 줄을 심어 놨습니다.